Enough! We settled this here! Woozy, my man! CJ, you caught me on my way out. Business? This is the big one. This is the one that is going to seal my place in the Red Gecko Tongue. But something's come up, and I gotta sort things out myself. Excuse me. little lion what's the news damn why today of all days okay shit uh, take guppy and go check it out trouble the danang boys are arriving today on a container ship little lion's gone to check it out i really gotta go too hey man look don't even trip i'm a handless for you all right thanks my friend your help and friendship has been invaluable to me Thanks, man. What are the other guys? Oh, they're getting a helicopter to do a couple of flybys of the ship. Look, if everything goes well, I'll call you in a week or so and invite you to my new spot. Hey, CJ! What are you doing here? Just bumped into the Woozy the on his way out. 아따 헬기 소리 시끄러운 거 고생했네. 잠깐요. 오디오를 좀 바꿀게요. 야, 안 하면 또 저작권 걸린다. 이게, 그, 가끔, CJ가 운전 안 하는 차들이 라디오를 못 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옵션들 나와서 여기서 설정해주시면은 쉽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미니건 산한 최강의 무기죠. 이거 최강 무기 미니건이 간다. 저거는 싸도 안 a 습다다 e 맞았어 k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이 미션 할 때면은 이 단가 환자를 빼고도 모든 무기가 뺏기거든요. 그래서 제발 그 전에 많은 무기들을 얻어두거나 아니면 사두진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사 남은 사람이 없다고, 그거는 이네 얘기다. 임마! 잠깐만요. 무기가 없는 지금에는 무기 하나하나가 하나가 다 중요해요. 지금, 핵이기 위해서 저렇게 잡은 적들이 보이죠? 자, 못 잡으면은 지금 여기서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맞다 여기 경비가 참 허술하네. 이렇게 암살 쉬운 게임도 힘는데 정이 나네나? 어, 이따가서. 여기서는 재킷 뭉쳐있죠? 그러면은 미리 총을 꺼내줍시다. 아, 안 죽었나? 아따, 이총 숙련도가 낮아서 안 잦았으니까 연사력이 느리네. 아이까만이들 연사에게 느린 만큼 신중히 쏘도록 하죠. n o n o Nope, n no, no, no. 달고나 뭐야? Ain't that a surprise? I got a 한바이도못스죠 여기 외부는 컨테이너가 막두 개씩 쌓일 거래가지고 올라갈 수가 없네요. 얘 먼저 가져신 다음에. 이 다운 에스이크 헤드 다운 히어 나롱트콜 프리 웨스 에파유어 오른쪽 구덩이 안쪽으로 가면은 그 뭐지 청아리 랑 방탄복 있는데 여기 몰려오는 애들이 있으면 얘네들 먼저 잡아주고 갑시다. 오케이, 이러면은 먹으러 갈수 있겠죠. 이렇게 근데 정해진 길이 아니더라도 여기 시내에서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컨테이너 길이 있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옥상, 옥상에 나서면. 아야. 다시. 애가 올라갈수 있는 길이 있거든요. 애가 지금 여기 위에서 애들 잡아주시면 되게 편하게 할수 있어. 왜냐 저기 있는 애가 이쪽으로 수탄의 던지는데 여기서는 그냥 잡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어때요, 정말 쉽죠 이게바크드 지. 너, 너, 너. 저 안에 면 너, 너, 가 너, 여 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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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스네 up on the b r i 이배 주인이 나왔네요. 가 <laughs> 타고. 올라가 타고 올라가 아야 팔 겁나 아프겠다. 하지만 저는 이캐릭터 근육을 많이 켜놨기 때문에 괜찮을 겁니다. 아마도 <laughs> 바로 차단, 얘 계단 위에 두 마리, 생은 진짜 멍 때리고 있네. 자, 여기서 칼을싸워자고 주잖아요. 이거 굳이 싸워지 않아도 오, 그냥 총을 들고 잡아도 됩니다. 하지만 저는 정정당당한 사람이기 때문에 칼로 개팔지도 하겠습니다 아이고. 뭐야, ESC. <laughs> 연타는나칼 쓰지도 않는데? 뭐 그래. <laughs> 아니, 발차기 세 방에 죽을 사람이면은 왜써자한 거야, 도대체? 과목비 끝 빨리 집으로 돌아가 여기서 쭉 전진하면은 다른 지역입니다 조심해주세요